젝스키스 강성훈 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그룹 젝스키스 멤버 강성훈이 팬들에게 사기 및 횡령 혐의로 고소를 당했다. 십삼 일 법조계에 따르면 젝스키스 팬 칠십여 명은 지난 십이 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강성훈과 그의 개인 팬클럽 후니월드의 실질적 운영자 등을 상대로 고소장을 제출했다. 고소장에 따르면 강성훈과 후니월드는 지난해 사월 서울 청담동 소재의 한 영화관에서 젝스키스 데뷔 스무 주년 기념 영상회를 열고 티켓값과 기부금을 모금했으나 결국 기부가 이뤄지지 않았고, 후니월드 측은 젝스키스 영상회 기부금 횡령 의혹이 불거지자 뒤늦게 정산 내역을 공개했지만 팬들은 정산 내역에 의심을 품고 문제를 제기했다. 이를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다. 이미 강성훈은 이번 피소 이외에도 수차례 구설에 휩싸인 바 있다. 강성훈은 대만 팬 미팅 취소 이후 불거진 국제소송을 비롯해 운영자와의 열애 의혹, 전 매니저 자택 침입 및 폭행 시비, 광고비 횡령, 굿즈 배송 지연 등의 문제로 곤욕을 치렀다. 결국 강성훈은 지난 시월 열린 젝스키스 콘서트에 불참하고 일본 팬 미팅도 취소해야 했다. 강성훈은 이후 지난 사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부족한 나를 좋아해줘서 고마웠어. 아직 나를 믿어주고 있는 고마운 너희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말이라곤 미안하단 말뿐. 하지만 강성훈의 입장이 더해질수록 팬들의 공분은 더욱 커지고 있는 모양새다. 밝혀지겠지라고 심경을 밝혔다. 한편 이와 관련 소속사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강성훈의 이번 피소와 관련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